이제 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삼귀의례가 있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지장사 평화대탑 추진위원회가 주최하고 동국대학교 서울특별시 교육청, 경기도 교육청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가 후원하는 세계 평화기원 제2회 지구평화축제 공모전 시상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귀한 시간 내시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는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세계평화대탑 추진위원회 오늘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 애써주신 우리 법주 지원스님 소개해 올립니다. 네, 본 대회의 대회장을 맡아주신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이범헌 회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환영의 인사를 전하고자 자리하신 분입니다. 전 현대고등학교 도서관 관장이신 박창남 기산리 이장님 소개해 올립니다. 우리 앞에 계신 설레스님 소개해 올립니다.
다음은 사단법인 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박철규 선임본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기 심사를 맡아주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이수진 행정위원장님 소개해 글짓기 심사를 맡아주신 분이십니다. 시인이신 박규리 동국대학교 교수님 소개해 올립니다. 다음은 세계평화대탑 추진위원회 법주이신 지원 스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평화대탑 추진위원회 법주를 맡고 있는 저는 지원 스님이라고 합니다. 먼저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축하를 드리며 다 함께 축하의 박수로 수상자들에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로 두 번째 맞이한 지구평화축제 공모전 시상식입니다. 작년보다 첫 해보다 한 걸음 더 걷다 보니 내용이 좀 더 알차진 것 같습니다. 이 해는 작년에는 이게 총장상을 약 한 7개 정도의 총장상이 있었는데 올해는 좀 더 진일보해가지고 서울특별시 교육감님께서 또 상을 이렇게 내려주셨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보태서 경기도 교육청의 교육감께서도 여기에 동참하는 의미에서 상장을 부여해 주신 것이 좀 더 진일보된 것 같습니다. 아마 올해를 이어서 내년에도 더욱 더 알찬 아마 이런 시상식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 수상자 또 여기에 참석하지 아니한 그 수상자 그 여러분은 미래를 가꾸는 어린이들에게는 뭐냐, 가장 중요한 것이 앞으로의 AI 시대에 있어서는 뭐냐, 가장 경쟁력이 인성이에요. 그 다음에 인간이 갖춰야 할 인격을 갖추는 자가 앞으로 모든 경쟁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사는 그 인성을 기르기 위해서 스님이 이걸 상을 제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되겠지만은 오늘의 이 상이 제정되기 전에는 40년 전부터 시작이 됩니다. 제가 40년 전에 강원도 설악산에서 순수하게 수행을 해오다가 이제는 세상에 내려가가지고 지혜를 전달해 줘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40년 전에 은평의 불광동이라는 곳에 불광이라는 것은 전부 다 부처님이 광명이 깃드는 곳이다. 그래서 불광동이에요. 그래서 불광동이라는 곳에 15평, 그러니까 15평 해봐야 복도 빼고 화장실 빼고 나면 없죠. 한 10평 가지고 산에서 내려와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이 뭐냐 하면은 어린이에요. 그래서 스님이 작년에도 이 직장에서 얘기를 했지만은 만장을 팜플렛을 돌리면서 했건만은 한 달이 돼서 만장을 돌리고 난 후에 어린이 2명이 딱 왔어요. 어린이 2명이. 그래 보니까 아예 그냥 집중력이 1초도 앉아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이렇게 스님과 같이 수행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점수는 더 꼴등에 문제 그런 아이가 좋아지기, 저를 만남으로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불과 한두 달 만에 중간 성적까지 이르렀어요. 다 누구나 다 우리는 그런 것을 인성을 갖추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달 뒤에 학교에서도 방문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 스님의 교육 방법이 이렇게 좋아서 이렇게 애가 달라질 수가 있냐. 그래서 그 어린애들이 모이고 모여서 불과 6개월 만에 100여 명 정도의 어린이들이 드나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다시 옮기고 학년이 올라가서 그 어린이들이, 중고등학교 어린이들이 어린이만 150명 정도의 이사를 해서 장소가 비좁기 때문에 가서 하다 보니까 어린이들이 아이들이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그렇게 또 젊은 엄마들이 저를 찾게 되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어린이 법회, 중고등학교 법회, 대학까지 이르르다 보니까 기하급수로 이렇게 사찰이 부흥이 되면서 어린이 법회가 활성이 되면서 젊은 세력들이 이렇게 커지면서 여기 서울에도 역촌 오거리에 삼보사라는 최초의 절이 세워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그 기세에서 어린이 청소년 법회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신자 불교를 뭐 이렇게 믿건 안 믿건 간에 그렇게 회원수가 늘어나서 오늘의 이 육지장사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그 인성이라는 인격을 갖추는 이 교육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스님은 뼈저리게 느꼈고, 그래서 나이도 이제 80이 이렇게 돼가는 할아버지 스님이야. 그렇지만은 이 아이들 둘의 그 기념을 통해서 앞으로 이 국제대회는 끊임없이 아마 이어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시대는 영상 미디어 시대예요.
그래픽 디자인, 게임 분야, AI, 챗GPT 이러한 시대로서 다양한 분야에 여러분들은 선두주자로서의 나아갈 수 있는 한국의 인재 가운데 인재가 아니겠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이신 이범헌 부회장께서 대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예총 회장을 맡고 있는 이범헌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 세계평화대탑 건립을 위하고 세계평화를 기원하는 의미의 주제로 글짓기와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자 여러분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앞서 인사 말씀 주셨지만 이 조직위원회를 구성하고 추진해 오시는 모든 과정을 총괄 또 직접 손수 관리하신 법주님으로서 지원 스님께서 이 1회와 2회에 걸쳐서 진행되는 전 과정을 직접 지휘해 주신 점에 존경의 인사를 함께 올립니다. 저희 한국예총에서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10개 협회의 단체가 연합체로 앞으로 법주님께서 추진하시는 지원 스님의 그 정책적 뜻, 그리고 또 세계 모든 어린이 우리 나아가서 성숙한 성장에 인간의 심정에 모든 인성의 밑받침과 정체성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의 컨텐츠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마침 평화대탑 건립을 위한 과정 속에서 있기 때문에 더욱더 오늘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또 참여해 주신 모든 어린이 여러분들의 미래에 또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불어 지금 그 큰 업적과 노정의 길을 짧게 말씀하셨지만 그 엄청난 그 길을 업적으로 남기시면서 향후에 또 세계 평화 대탑을 통해서 많은 펼쳐질 과정들을 준비하시고 계셔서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오프라인으로서의 이러한 행사와 또 시상 제도를 가지고 컨텐츠화하고 또 NFT 메타버스 시대에 대비하고 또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모든 방향을 몸소 실행하고 실천하시는 그러한 역량에도 놀라운 저희들이 기운을 받고 또 존경의 마음으로 함께 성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어린이 여러분과 부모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향후에 어떤 분야의 일을 하고 또 어떤 방향의 전문적 방향의 직업을 갖더라도 우리 청소년 어린이 여러분들의 모든 방향에 오늘의 이 시상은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더욱더 뜻깊은 제2회의 시상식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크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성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자 여러분의 모든 건승을 또 발전을 기원하고 부모님들께도 모두 행복한 가정과 건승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그림 심사를 맡아주신 우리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이수진 행정위원장께서 여러분께 심사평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미술협회 행정위원장 이수진입니다. 지구평화와 자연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세계 평화를 염원하는 뜻깊은 지구평화국제 공모전으로 어린이들의 소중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하고 정성을 다하여 그림으로 표현한 매우 훌륭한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공모전을 기획하시고 추진해주신 육지장사 세계평화대탑 추진위원회 지원 법중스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수상자 및 모든 참가자 여러분께 진심 어린 축하의 박수를 드립니다. 소등 후 켜지는 지구의 불빛은 지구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주제를 잘 공감하고 이해하여 소등으로 에너지를 절약하고 평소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던 지구의 신비로움을 색채를 조화롭게 사용하여 상상과 창의적이게 잘 표현되어 있어 작품 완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숲과 바다의 여러 멸종위기종을 구하는 모습을 표현한 멸종위기 동물 구출 대작전은 깨끗한 지구를 만들어 멸종위기에 처한 여러 동물을 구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은 표현들을 여러 공간을 잘 활용하여 섬세하게 표현하여 멸종위기 동물들과 주제에 대한 자연환경과 생태계를 폭넓게 잘 이해하고 실천하는 표현력이 뛰어났습니다. 평화 비둘기와 세계여행은 평화 비둘기와 함께 세계를 여행하는 모습으로 모습을 상상하여 세계 여러 나라의 특징을 섬세하고 재미있게 잘 표현하였고 평화 비둘기와 세계를 여행하며 평화를 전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창의력이 돋보이는 작품이었습니다. 지구가 행복해요는 지구가 여러 행성들과 놀고 있는 모습을 밝고 즐겁게 잘 표현하였고 색채가 조화로웠습니다. 세계 평화 의식 속에 지구와 자연을 사랑하고 지구의 평화를 이해하며 행복의 소중함을 알리는 보배 같은 작품들로 어린이들의 꿈을 위한 예술적 역량을 키우고 예술을 통한 긍정적인 메시지가 사회적인 변화를 만들어 훌륭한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심사하시는 내내 작년보다 훨씬 작품의 수준이 높아졌다는 칭찬을 여러 번 해주셨습니다. 심사에 수고해주신 여러분, 심사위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시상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